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는 누구죠?
삼공, 삼공사공 엄빠.
네.
예, 수다입니다. 예.
네. 제가 질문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예.
지금 축복을, 축복 시즌이 끝나고 나서 제가 축복을 처음 받을 때 커플이 된 이 사람이 어, 매너가 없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너무 매력적으로 보였었거든요.
예, 예.
네. 아, 내가 이 사람의 첫 여자다, 첫 사람이다, 이런 생각에 되게 그게 귀한 보물처럼 느껴지고 굉장히 매력 포인트로 느껴졌는데 살다 보니 어, 너무 매너가, 매너에 대해서 잘 모르고 여자에 대해서 잘 모르고 이런 숙맥이다 보니까 곤란한 상황도 생기고 내가 내 마음을 잘 몰라주기도 하고 데이트가 즐겁지 않거나 이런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음, 음.
음, 처음 축복 받으실 때 어떠셨어요?
생각을 안 한 건 아닌데, 예, 뭐 축복받기 전에 제가 이제 축복을 받았을 때는 스물두 살이었습니다.
<laughs> 네.
예, 스물두 살이었는데, 예, 그러니까 대학교 다니고 일반 휴학하고, 그다음에 이제 군 입대를 했, 훈련받고 바로 휴가 받아가지고 나와서, 예, 완전 빡빡머리 상태에서, 예, 축복을 받았어요.
와, 야, 빨리 받으셨네요. 음. 아, 휴가 때.
예. 근데 그 전에 이제 대학 생활 하면서도 대학교 일 학년 때는 초년생이기 때문에 <laughs> 그 모든 여자분들한테는 잘해줘야 한다.
<laughs>
예, 제 이제 피알을 하는 겁니다, 지금. <laughs> 어? 예, 예, 그러니까 저도 이제 지금은 이제 가정을 이루고 아들이 있는데 아들한테도 어, 남에게 이제 피해주지 말자.
나쁜 남자인가요? 네.
예, 그러니까 그런 가훈이 있어가지고, 음, 그러니까 아들 여성한테는 모든 여성분들, 그러니까 약자뿐만 아니라, 예, 여성들한테는 잘해줘야 한다.
음, 음, 오, 어허.
예, 뭐 잘해준다고 해가지고 뭐 이렇게 죽는 게 아니라 뭐 사소한 거 있지 않습니까?
네.
뭐 이렇게 문 앞에서는 먼저 이렇게 열어준다든가, 뭐 이렇게 자동차를 탈 때도 이렇게 문 열어준다든가, 뭐 이게 이제 몸에 배면 어, 모든 남성들한테는 좋은 것 같습니다.
오, 야. <laughs> 너무 매너남이십니다.
<laughs> 예.
근데 저희 남편이 처음에는 그 데이트 매너도 모르고 제 마음도 몰라주다가 이제 저만의 남편이 됐거든요.
네, 음,
저만의 남자. 네. 제가 다른 사람은 몰라줘도 저의 상태를 보고 이렇게 위로를 해준다던가, 어, 뭐, 뭐 먹고 싶은 것도 알아서 뭐 먹으러 가자, 오늘 뭐 하자, 이렇게 제가 너무 쉬고 싶을 때는 어, 내가 요리해줄게, 쉬어!
음,
뭐 이렇게 한다거나, 네, 저의 상태를 보고 모든 거를 다 알아서 이렇게 진행을 해줄 수 있을 만큼 저만의 남자가 돼가지고 지금은 너무 행복한데 그 과정이 너무 힘들었거든요.
음, 음.
둘이 하나 되는 데 있어서.
근데 지금도 고쳐, 고쳐졌어요?
어떤, 네? 아, 지금은 완벽합니다, 여러분.
어, 그래요?
<laughs> 네.
본인이 이제 자발적으로 막 이렇게 문도 열어주고 뭐 그렇게 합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가끔 못할 때는 또 제가 남편한테 맞춰서, 맞, 남편한테 맞춤형 이제 아내가 되었습니다.
어,
저희 커플 너무 하나 돼가지고, 어, 그럴 때는, 어, 저희 남편한테 솔직하게 얘기하죠.
음.
어, 이렇게 문 좀 열어줘잉, 이렇게.
여자가 이제 기분, 기분 안 나쁘게, 어? 안 사람, 이제 아내분도 그렇게 하지 마라, 저렇게 하지 마라, 이렇게 고쳐라, 막 지시형으로 명령적으로 얘기해버리면 듣는 남편들도 되게 기분 나빠하잖아요.
네. 네네. 네네. 음,
그래서 결국은 안 고치잖아요.
맞습니다.
예. 근데, 아, 아내분이 상냥하게 이렇게 했으면 조금 남들이 좋아할 것 같다, 어, 반가워할 것 같다.
음, 음,
그러면 어, 남편들이 아, 그런가?
음,
하면서 뭔가 멋졌지만 뭔가 이제 저기 여성분들 앞에서 이렇게 행동을, 근데 이제 <laughs> 아내분한테는 안 하고 다른 여성분들한테는 하면 어, 해주고 어, 그렇게 조금 차별화시키면 안 됩니다.
음. 음, 음.
예. 예.
저희 남편이 저한테 웃으면서 얘기를 해주면 어려운 부탁도 들어줄 수 있을 것 같다. 내가 노력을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화가 날 때도 이렇게 이 악물고 여보 이렇게 좀 해줄래요?
네.
이렇게 노력을 저도 많이 했고, 네, 그때마다 남편이 자기 행동이 아니지만 네, 자기 스스로 또 노력을 해주고 해가지고 저희 많이 좋아졌는데요.
어,
매너가 좋은 남자들이 대학 때 있었습니다. 제가 축복받을 당시에 그런 오빠들도 있고 선배들도 있었는데 그분들이 매너가 좋다 보니까 걱정이 되더라고요.
음, 예.
아, 저런 사람이 내 남편, 내 주체가 되면 나뿐 아니라 다른 여자분들한테도 잘해주겠지? 평생 잘해주겠지?
음,
이런 걱정이 돼가지고 차라리 쑥맥인 남자가 나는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었죠.
음. 뭐,
네. 어떻게 젊은 시절부터 항상 아, 여자분들한테 잘해줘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셨는데 아내분이 질투는 안 하시는지요?
뭐, 질투를 하실 것 같아요. 예, 당연히 하죠, 당연히. 근데 저는 이제 부모님도 목회를 하셔가지고, 예, 목회하시는 분들이 대략적으로 뭐 그렇게 잘한 건 아니, 그러니까 성장한 건 아니지만, 모든 식구님들한테 이렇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입장에서는 뭔가 이제 에티켓을 지키고 매너를 이렇게 보여주는 게 연출을 했잖아요.
네. 음, 음, 네, 맞습니다.
근데 저도 이제 그 환경에서 자라왔기 때문에 연출을 위해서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이게 우러나오는 것 같아요, 몸에서.
음,
예. 너무너무 잘해주려고 하다 보니까 그 저희 안사람도 축복받았을 때 동갑이고, 그러니까 축복받자마자 그 학교 졸업은 해야겠고, 졸업하자마자 바로 이제 시댁이 들어와가지고, 어, 같이 살았어요.
아, 네.
저는 이제 제대해가지고 같이 살았는데, 그러니까 저는 보고 싶고 그리워하는 마음은 굴뚝 같은데 이거 표현을 못 하는 거죠.
음.
다들 마찬가지일 겁니다. 예, 표현을 못 하는 거예요.
<laughs>
복무할 때 군인들 입장에 휴가 받아가지고 안사람 보고 싶어가지고 부산까지 내려왔어요. 그래서 학생이죠.
와.
학생인데 이제 학생의 그 졸업작품 준비를 중, 준비 중인데 뭐라도 이제 도와주려고 포스터를 붙여야 한대요. 그래서 내가 그걸 끌고, 아니 들고 붙이는데 난 되게 열심히 붙였어. 근데 애기 엄마는 되게 어설픈 거예요, 이게.
음, 음.
여자하고 남자 차이인 것 같아. 남자들 입장에서 그 너무 너무 잘해주고 싶은 게 있는데 받는 입장에서는 되게 어설퍼 보이는, 예, 되게 부족해 보이고, 예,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아.
네. 음, 음, 네네.
아, 아니면 내가 그렇게 느끼는 건지 몰라도.
음. 네, 충분한 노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칭찬이나 보상이 없죠.
예, 예.
너무 속상하고.
근데 그래도 싫어지는 게 아니라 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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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할 수밖에 없고.
네.
<laughs> 그러니까 그 제 속마음을 못 알아주는 거에 대해서 되게 아쉽고 저기 실망이지만 그것 때문에 뭐 이렇게 티격태격 싸운 건 아니었어요.
음, 음,
그래서 저는 그걸 꾹 참으면서 말로 표현을 못하고 내색도 못하는 상황이지만 그 관계가 거의 이, 삼 년 동안 지탱을 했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아, 이, 삼 년 지난 다음에 너무, 아, 너무 이제 이게 심해진 거죠, 관계가.
음. 오,
그래가지고 저는 얘기를 안 하고 애기 엄마는 뭔가 이제 조곤조곤 얘기를 하는데, 예.
네.
근데 그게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저는 이제 대화로 많이 이제 풀었습니다.
음,
예.
음.
그러니까 그 관계가 가까워지더라고요. 이게 속마음을 좀 대화로 좀 푸니까 가까워지더라고요.
와.
그러니까 그게 이제 자식들도 그 모습을 보고 이게, 이게 서로 서로 싸우는 게 아니라, 예, 애기 엄마는 논리적으로 얘기를 하, 하지만 저는 그게 아니다 싶으면 얘기를 별로 안 하거든요.
음.
예, 안 꺼내고.
남자분들 왜 얘기를 안 하는 걸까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얘기를 왜 안 하냐면 얘기를 하다 보면 분명히 차이가 있어요.
네, 네.
의견 차이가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그때 안 먹히니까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이게 언성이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대화가 아니에요.
음.
이게 싸움입니다. 싸움.
아하.
예, 그러니까 그때를 피하기 위해서 차라리 이게 이 자리를 피하는 게 낫겠다.
음, 음.
예, 그래서 얘기를 좀 기피하지 않을까. 어, 저는 저는 그렇게 해왔습니다.
아.
<laughs> 이거는 올바른 아, 해결책인지는 모르겠는데,
아. 그렇게 그 상황을 잠시 이렇게 떠나 있다가 다시 대화를 하, 하러 오시는 건가요?
그렇죠. 예.
아, 음,
왜냐 차라리 이게 극단적으로 서로 언성 높여가면서 싸우는 것보다는 일차적으로 좀 피해 있고, 뭐 무슨 얘기인지는 아니까, 어?
음, 음,
이게, 이게 객관적으로 이렇게 들어봤을 때 애기 엄마가 어떤 걸 요구하는지 어떤 얘기를 하는지 좀 떨어져 있다가 생각해 보면 알 거예요.
음.
그래서 이성적으로 판단을 해가지고 나중에 어, 대화를 예, 대화를 시도를 해가지고 어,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다시 대화를. 음, 음,
그러면 이게 엄청 높일 필요 없는 거고, 그리고 그게 같이 합의가 되지 않을까.
음. 아, 그렇군요.
예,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이십 년이 지난 겁니다.
네. 네네. 아하.
애들은 바- 보기에는 엄마 아빠는 별로 안 싸운다고 생각해요.
어, 아이들 앞에서 부모님이 싸우지 않는 거는 최고의 안정감을 주기 때문에 교육적으로 가장 좋은 부모님의 모습입니다.
음,
네.
뭐, 뭐 그렇게 느끼면 상당히 고맙죠. 예.
네.
그래서 저희 첫째도 지금 이제 축복을 최근에 받았는데, 예, 물어보니까, 어, 왜 축복을 결심하게 됐니?
음,
이렇게 물어보니까 평상시에 엄마 아빠의 모습을 보고 결심하게 됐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너무너무 고맙더라고요.
어, 어, 고맙네요.
그 얘기를 했을 때. 예.
음, 어렸을 때부터 누가 결혼할 거야? 라고 물어보면 아빠랑 결혼할 거야?
아니야, 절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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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진 않았어요.
이렇게? 아, 그러진 않았나요?
예. 예. 저도 이제 지금 부모님 밑에서 어머, 어머니가 그렇게 물어봤을 때는 그 얘기는 <laughs> 답변을 못 해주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네네. 어, 그래도, 어, 따님이 지금 몇 살이죠?
스물 지금 한 살.
와, 아빠는 스물두 살에 축복 받으시고, 따님은 스물한 살에.
예. 예.
네. 그래도 예쁜 가정을 잘 만들 것 같습니다. 어, 딸도 어렸을 때부터 다른 사람을 위하는 생활을 조금 공부하면서 항상 생각하면서 이렇게 지내온 거죠?
음, 뭐 대학생활 한다든가 성화 그 무슨 활동할 때, 그러니까 부모들이 모르는 면을 자기는 해요.
네네. 음, 음,
예. 그러니까 저도 이제 성화 시절 때 교육을 받더라도 뭔가 활동, 성화 시절 뭐 교육을 받으면서 활동하는 거는 저희 부모님 몰라요. 그러니까 그거는 다른 사람들이 되게 평가를 하는데 되게 좋게 평가를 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그 모습은 그러니까 친구들, 우리 딸의 이제 친구들한테 들어보면 되게 긍정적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답변을. 너무 밝고 활달하고.
네네. 네.
그러니까 그 모습을 보면 어, 우리, 우리 이제 부모, 엄마 아빠를 닮지 않았을까.
음,
그렇게 되기를 <laughs> 바랄 뿐이고.
음.
예.
모든 사람을 위해주자라는 그런 삶을 사셨기 때문에 따님도 그런 모습을 보고 네, 밝게 튼튼하게 자라지 않았을까.
예, 뭐 그렇게 예, 저도 이제 그렇게 자라왔고, 예, 부모님 모습을 보고 그렇게 자라왔고, 우리 우리 애들도 그렇게 살아가기를 좀 바랄 뿐입니다.
음,
저도. 예.
음, 저희 남편과 제가 많이 이제 하나 됐잖아요. 음, 그래서 지금은 어, 남편이 가끔은 아빠 같고, 가끔은 선생님 같고, 가끔은 아들이나 친구 같기도 하고, 어, 지금도 가끔은 연인처럼 설레기도 하고, 저희 남편한테도 네, 네.
예. 예. 어, 설레세요, 아직? 오, 좋은, 좋은 공유인 것 같아.
음.
예. 저도, 저도 그래요. 뭐 이렇게 출근해가지고 저녁에 올 때, 뭐 이렇게 그 버스라든가 청평역에서 이렇게 픽업을 하는데, 은근히 아, 이게 기대가 되더라고요.
음, 음.
이게 설레이거나, 예, 그게 이제 아직도 느껴지는 게.
오, 이야, 저희 잘 살고 있습니다.
네. 그 이 세상에 똑같은 사람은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또 특히 우리 교회에서는 좀 어린 시절에 축복을 받기 때문에 네, 서로 상대에서 많이 알려주고 대화를 많이 하면 최고의 남편, 최고의 아내가 어, 딱 맞는 그런 부부가 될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예, 잘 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아내에게 사랑한다고 한마디만.
어, 뭐 갑자기 영상 편지입니까 이게?
<laughs> 훈훈하게 마무리하시죠. 여보 사랑해 하시고.
예. 연정 씨, 이따가 저기 퇴근할 때 제가 아, 얼른 달려와가지고 픽업할 수, 픽업 해줄게요. 예, 사랑해요. <laughs> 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